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명절 기간이라 그런지 거리는 한산했고 문을 연 가게는 찾아볼 수 없었죠. 무언가 잘못된 걸까 싶을 정도로 낯설었어요. 한 해외 기업의 매니저 리사는 중요한 회의 때문에 한국에 출장을 오게 됩니다. 여러 국가로 출장을 다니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해온 베테랑이었지만 한국은 이번이 처음이었죠. 출장 일정은 순조로웠고 한국의 아름다운 도시 풍경과 발전된 인프라에 감탄하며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은 시간에 맞춰 정확하게 도착했고 거리 곳곳의 깨끗한 공공시설도 인상적이었죠. 하지만 리사는 추석이라는 단어가 자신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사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출장 마지막 날이 가까워지면서 주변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 평소 북적이던 쇼핑몰과 거리의 가게들이 하나둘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늦은 시간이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지만 다음 날 아침 그녀는 큰 충격을 받습니다. 아침을 해결할 겸 커피를 사러 호텔을 나섰는데 모든 가게가 문을 닫은 상태였던 겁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조차 거의 보이지 않았고 어디서나 느껴졌던 활기찬 도시의 분위기는 마치 사라진 듯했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리사는 갑작스러운 정적에 당황하며 스마트폰을 꺼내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알게 된 그날은 바로 한국의 가장 큰 명절 중 하나 추석이었던 것이죠. 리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명절? 명절이라 온 나라가 멈추는 거야?
그녀의 고국에서는 명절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멈추는 일은 흔치 않았기 때문에 이 상황이 너무 낯설게 다가왔습니다. 거대한 도시의 고요함은 그 자체로 신기했지만 동시에 깊은 외로움까지 밀려왔습니다. 명절이라는 것이 이렇게 큰 영향력을 가진다는 사실은 리사에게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난 오늘 뭘 먹지?
리사는 가게들을 둘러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리사는 점점 걸음이 느려졌습니다. 명절이라 모든 가게가 문을 닫는다는 것은 고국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기에 처음엔 단순히 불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마음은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편의점마저 굳게 닫힌 것을 보았을 때 비로소 이곳의 명절 분위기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돼. 배는 고프고 주변은 고요하고 리사는 결국 호텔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오는 길, 이렇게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명절을 보내야 하나라는 생각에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 고향에 있을 때는 이런 일을 상상할 수 없었죠. 그녀의 고국에서는 명절이면 가게들이 조금 일찍 문을 닫거나 혼잡하긴 해도 언제든 식사할 수 있는 장소는 남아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명절 음식을 즐기며 보내던 추억도 있었고 때로는 조금 떠들썩하게 시간을 보냈던 기억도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너무나 조용하고 그 고요함 속에서 외로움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내가 왜 하필 이때 한국에 온 거지?
리사는 자신에게 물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 낯선 고요함 속에서 그녀는 점점 더 고립된 기분을 느꼈습니다. 고향에 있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그리워졌고 그들과 함께 보냈던 명절의 추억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순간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방으로 돌아온 리사는 커튼을 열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반짝이는 도심의 야경 대신 어둡고 한적한 거리만이 보였습니다. 마치 세상이 자신을 뒤로하고 조용히 멀어져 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리사는 한국에서의 외로움을 처음으로 깊이 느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스마트폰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메시지를 보낸 사람은 바로 한국에서 업무를 함께했던 동료 민수였습니다. 리사는 메시지를 읽으며 순간 눈을 의심했습니다.
리사, 추석 잘 보내고 있죠? 혹시 특별한 계획이 없으시면 저희 가족과 함께 추석 음식을 나누는 건 어떠세요?
저희 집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순간 리사의 마음에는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방금 전까지 느꼈던 외로움과 고립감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혼자 명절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며 느꼈던 서글픔이 민수의 따뜻한 초대로 인해 사라졌습니다. 외국인인 자신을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는 사람들, 낯선 땅에서도 가족처럼 대해주는 이들의 존재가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리사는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며 민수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초대 감사합니다. 정말 기쁘게 참석할게요.
리사는 흔쾌히 초대를 받아들였습니다. 몇 시간 후 민수는 차를 몰고 호텔로 리사를 데리러 왔습니다. 그 순간 리사는 이 낯선 한국에서 자신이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고요한 명절의 밤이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리사는 차에 타자마자 궁금했던 것들을 하나둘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추석은 정확히 어떤 명절이에요? 모든 게 멈춘 것 같아서 정말 신기했어요.
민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추석은 한국에서 가장 큰 명절 중 하나예요. 보통 가족들이 모여 조상을 기리고 함께 음식을 나누며 하루를 보내죠. 오늘 아침에 차례를 지냈고 이제 다 함께 추석 음식을 나눌 시간이랍니다.
리사는 민수의 설명을 들으며 마음속 깊은 설렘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책이나 인터넷으로만 봐왔던 한국의 전통 명절 문화를 직접 체험하게 될 거라니 너무나 기대가 됐죠. 민수의 차는 얼마 지나지 않아 서울 외곽의 한적한 주택가에 도착했습니다. 도시의 고요함과 달리 이곳에서는 창문마다 따뜻한 불빛이 흘러나왔습니다. 가족 단위로 모여있는 사람들이 집 밖에서 인사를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도 곳곳에서 보였습니다. 그 풍경이 리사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는 듯했습니다. 민수의 집에 들어서자 그의 가족들은 리사를 환한 미소로 맞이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추석에 외국 손님이 찾아오다니 정말 반갑네요.
민수의 어머니는 손을 내밀어 리사의 손을 따뜻하게 잡았고 아버지와 형제들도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들이었지만 리사는 그들의 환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명절이라 가족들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을 텐데 자신을 기꺼이 초대해준 그들의 따뜻한 마음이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리사는 민수 가족과 함께 거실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국 전통 명절 음식들이 가득 차려진 식탁 앞에 앉자 리사의 눈은 휘둥그레졌습니다. 송편 전 갈비찜, 나물, 잡채까지 눈앞에 펼쳐진 음식들은 그야말로 풍성하고 아름다웠습니다. 한상 가득 차려진 명절 음식을 보며 리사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민수의 어머니는 음식의 의미와 먹는 방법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고 가족들은 리사가 더 편하게 음식을 즐길 수 있도록 하나하나 권했습니다. 리사는 모든 음식이 그저 신기하고 맛있었습니다. 특히 송편의 쫀득한 식감과 달콤한 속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추석 음식이군요. 정말 맛있어요.
리사는 송편을 한 입 베어 물며 감탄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국의 명절 문화가 얼마나 가족 중심적이고 따뜻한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고국에서는 명절에 가족끼리 모이는 것이 필수가 아니었지만 이곳에서는 가족들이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고 추억을 쌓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문화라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정말 놀라운 경험이에요. 이렇게 가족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문화는 저희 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리사의 말에 민수의 가족들은 따뜻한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렇게 리사는 한국의 추석을 통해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 그리고 가족 중심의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마치 이들의 가족처럼 환대받는 기분이 들었고, 그 감정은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졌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나서도 가족들은 거실에 모여 담소를 나눴습니다. 리사는 그들의 화목한 모습이 그저 신기하고 따뜻했습니다. 민수의 어머니는 리사에게 다가와 부드럽게 손을 잡고 함께 이야기를 나눌 것을 권했습니다.
리사 씨, 우리 한국에서는 명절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이야기하고 시간을 보내는 게 큰 즐거움이에요. 바쁜 일상 속에서 이렇게 모일 수 있는 날이 많지 않거든요.
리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마치 가족처럼 여겨지는 기분에 깊은 감사를 느꼈습니다. 이때 민수의 할머니가 리사에게 다가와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추석이 지금과 많이 달랐어요. 음식을 장만하는데 며칠이 걸리기도 했죠. 하지만 온 가족이 모여 함께 일을 나눴기 때문에 모두 추억이 되었답니다.
할머니의 깊은 눈빛과 따뜻한 목소리에 리사는 자연스럽게 귀를 기울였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역사처럼 다가왔고 리사는 한국의 전통과 가족 중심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가족들은 리사에게 전통 놀이인 윷놀이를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가족들이 친절하게 규칙을 설명해 주었고 함께 즐겁게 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리사는 큰 소리로 웃으며 게임에 몰입했고 어느새 민수의 가족들과 완전히 하나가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팀을 나눠 열띤 경쟁을 벌이는 동안 리사는 윷놀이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문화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명절이구나.
리사는 속으로 감탄했습니다. 한국의 명절은 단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고 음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이 모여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즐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저 책이나 인터넷으로 알 수 없는, 직접 체험해야만 깨달을 수 있는 한국 문화의 진정한 매력이었습니다. 놀이가 끝난 후 민수의 할머니는 작은 송편을 리사에게 건넸습니다.
이 송편은 우리가 직접 만든 거예요. 모양은 고르지 않지만 그 속엔 정성과 사랑이 가득 담겨 있답니다.
리사는 깊은 감동을 느끼며 송편을 받아들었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추석, 그리고 민수의 가족이 보여준 따뜻한 환대는 리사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리사는 자신이 민수 가족과 함께 한국에서 새로운 가족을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환대해준 그들의 따뜻한 마음 속에서 한국의 진정한 정칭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명절 대이동에 대해 들으면서 리사의 마음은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한국의 명절은 단순한 가족 모임을 넘어 서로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중요한 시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하지만 그녀는 아직도 중요한 경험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끝나고 리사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민수의 어머니가 부엌으로 들어가더니 김치통을 비롯한 여러 음식을 하나둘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리사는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어머님, 이건 뭐예요?
민수의 어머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리사 씨, 그냥 가면 안 돼요. 우리 추석에는 고향에서 가족을 만나고 나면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김치며 반찬이며 이것저것 가득 챙겨 보내주거든요. 오늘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냈으니 이제 우리 가족이나 다름없잖아요. 이것도 가족을 위한 정이에요.
리사는 그 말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단순한 손님이 아니라 이 가족의 일원으로 대해주는 그들의 따뜻한 마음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민수 어머니는 리사에게도 가족들에게 하듯이 김치와 각종 음식을 챙겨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김치는 제가 직접 담근 거예요. 민수도 좋아하는 건데 리사 씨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 반찬도 가져가세요. 혼자 지내실 때 먹으면 좋을 거예요.
리사는 그 순간 눈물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명절은 단순히 가족들이 모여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서 마음을 담아 음식을 나누는 중요한 문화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었죠. 어머님, 이렇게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 혼자 있을 때 이런 정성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민수의 어머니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가족이든 친구든 이렇게 마음을 담아 챙겨주는 게 우리의 전통이에요. 명절이 되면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떠날 때 늘 뭔가를 챙겨주곤 하죠. 그게 바로 서로 사랑하고 생각하는 방식이거든요. 리사는 김치통을 품에 안고 나서 비로소 한국의 정치인이 어떤 의미인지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따뜻한 배려와 사랑이었습니다. 민수의 가족들은 리사가 떠나기 전까지 계속해서 음식을 챙겨주고 배웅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리사는 다시 한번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을 마음속 깊이 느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단순한 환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식에게, 가족에게, 그리고 이제는 자신에게도 보여주는 깊은 사랑과 배려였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 리사는 민수 어머니가 챙겨준 김치와 반찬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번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리사에게 진정한 가족 같은 따뜻함을 보여주었고 이곳에서 보낸 시간은 그녀의 인생에 잊을 수 없는 의미로 남을 것입니다. 김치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마음이 담겨 있다니 한국에서는 정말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리사는 속으로 생각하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언젠가 나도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 사랑을 나눠야겠어. 그리고 한국처럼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그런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한국에서의 경험은 리사에게 단순한 출장 이상의 의미를 남겼습니다. 한국의 가족 문화와 정 속에서 리사는 삶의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깨달음을 마음 깊이 품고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갈 것을 결심했습니다.